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생년월일 좀 보실 분 생년월일 좀 말씀해 주세요. 지금 우리 자꾸 밑으로 떨어지는 게 보여요.
밑으로요?
음, 안 좋게.
안 좋게?
음, 안 좋게 밑으로 이렇게 추락하는 느낌 있죠.
네.
이렇게 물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
네네.
음, 자꾸 그게 보여요. 언니가 지금 상황이 자꾸 밑으로 꺼지는 느낌. 왜 두 명이 보이지?
분명히요?
음, 두 명이 떨어지는 게 보이거든요.
저, 저예요?
언니도, 언니도 제가 볼 땐 포함이 됐어요. 그리고 한 분 더 있어요. 두 분이 밑으로 떨어지는 게 보여요. 같이.
아,
지금 언니 상황이 뭔가 말도 못하게 힘드신 상황 같은데,
제가 자꾸 그런 생각이 나거든요, 계속.
음, 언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라 그래야 돼. 그러니까 차 두 대랑 사람 두 명이랑 같이 이렇게 막 그 흙탕물로 떨어지는 게 보여요.
네.
안 좋게. 좋은 쪽이 아니에요. 이거는 절대로. 언니 지금 상황이 제가 볼 때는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데, 음, 뭔가 계속 안 풀리는 것 같고, 음, 언니 상황이 제가 볼 땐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네. 네네, 맞아요. 이게, 아, 제가 지금 인천 쪽에 사는데, 그, 애 아빠가 그 내년으로 한 일월쯤 가기로 돼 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애기 아빠랑 너무 많이 싸워가지고, 저는 좀 더 있다 가고 싶은데, 또 애 아빠는 그게 아니고.
네. 네. 음,
예, 그래서 지금 가면은 제가 저를 어떻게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음, 언니 같이 떨어진 분이 제가 볼 때는 애 아빠이신 것 같거든요?
아, 남자예요?
남잔지 여잔지 느낌에 언니 혼자가 아닌 언니 옆에 가장 친근한 사람이었어요.
네네. 음,
그러니 같이 떨어지는 게 보였고 같이 손잡고 있는 모습도 보였어요. 그 손잡으면서 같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아,
둘 다 상황이 안 좋게 변하는 거예요. 지금 언니 짜에서도 남편분이랑 사이가 안 좋으세요?
계속 거의 안 좋아요.
티격태격?
좀 계속 너무 많이 부딪혀가지고 남편이 어디서 사주를 봤는데, 그럼 남편은 원래 이제 운이 가게 돼 있다.
음, 네.
근데 저는 내년에 이동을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
저는 내년이 때가 아니래요.
아니에요.
내,
내년부터 움직이셔야 돼요.
내후년에 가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같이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고 결론 끝에 요거는 이제 내년 이월에 애들 봄방학 할 때 그때 같이 가자고 했거든요.
음, 네네.
네. 그래서 내려가기로 했어요.
음, 같이 가세요. 언니가 혼자, 어차피 언니는 혼자 못 있거든요.
네.
음, 외로움도 많이 타는 성격이고, 언니 사주에는 일부 종사가 안 되시는 게 당연한 거지만, 우리가 일부 종사가 안 된다고 해도 사시는 분들 많아요.
네.
그리고 슬하에 자손이 있잖아요.
네. 네.
음, 악착같이 버티면서 견뎌야지.
그래서 정신무장하고 가려고 하는데 그게 저 혼자 한다고 그래서 얘기를 했거든요.
<laughs> 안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잘 얘기해 가지고 내년 이월 애들 봄방학 때 내려가려고 하는데 가도 되나 어쩌나 해 가지고.
음. 하반기에 움직이시면 더 좋겠지만 남편분이 이미 그런 결정을 내리신 거잖아요.
네. 네네.
어, 그럼 따라가야지. 그래 언니, 언, 언니가 뭐 이혼할 것도 아니고 서로 간에 계속 지금 트러블만 나고 있는데 이거를 언니가 감싸줄 줄도 알아야 돼요.
네. 아 네.
음, 남편이 자꾸, 남편도 우기겠지만 언니가 집에 안 사람으로서 감싸줘야 남편도 이때 어, 저 사람이 저러네 이러면서 마음이 한결 더 너그러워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언니 자에서 이혼, 아니, 이혼이 아니다.
네.
언니 자에서는요 이별운이 들어와 있어요.
네.
근데 이거를 둘이 같이 들어왔으면 이별을 했겠죠.
음.
근데 언니만 들어와 있어요. 언니 혼자만 막 극단적으로 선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네.
어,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이혼을 해야, 이혼하게 되나 말 안 되나 혼자만 막 이 생각 저 생각이 많아지니 언니가 이 시점에서는 조금 마음을 이렇게 우리 남편분은 조금 보듬어 주시는 게 어떤가 싶어요.
네.
우리 남편분도 언니 이렇게만 넘어간다면 언니한테도 더 다정하게 대하고 이런 게 조금 되거든요.
음. 네네.
지금은 이, 지금 이 상태로 가버리면요 둘 다 떨어져요.
아.
둘 다 나락으로.
음.
음, 그러니 언니가 이번에는 한 발짝 물러서서 힘드시겠지만, 어, 이렇게 언니가 너그럽게 하시는 게 맞는 거라고 나와요, 저는.
네. 아 그렇구나.
음, 마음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이 생각 저 생각 하지 말아요. 앞으로 살 생각, 살 생각을 걱정해야 되고 슬하의 자손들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네.
이 시점에선 언니가 한 발짝 물러나세요.
그러면 좀 괜찮을까요?
저는 괜찮아진다고 나와요. 근데 언니가 마음을 이 지금 멘탈적으로 많이 떠 있잖아요.
네.
그 멘탈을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 멘탈 잡으려고 막 애동부동 하는데도 이게 계속 쉴 틈이 없이 막 계속 부딪히니까 저는 좀 한 달이 어 한 달이라도 떨어져 있으면서 좀 저도 좀 쉬고 예 그러고 나서 내가 보듬어 줘도 보듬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떨어져 있고 좀 '나는 늦게 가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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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죠. 지치지. 음. 쉬고 싶다. 음.
하는데 또 그게 네 그게 싫은가 봐요.
남편이 싫어해요? 음.
그래서 그러면은 같이 잘 얘기해서 가자.
음.
이렇게 얘기는 했거든요.
네, 저도 남편이 이번에는 언니가 한 발짝 물러서 주세요.
네.
이 시점에서 언니가 진짜 막 비-, 밀어붙인다면 진짜 언니 이, 이별하게 돼요.
음. 음.
그렇게는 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기 싫어서 저도 마음 돌린 거예요.
음. 음, 언니 마음만 지금 잘 추스리시고, 아, 인생 뭐 있어요. 새끼 때문에 사는 거지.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언니가 이번에는 한 발짝 뒤로 물러나셔서 남편을 보듬어 줘 보세요. 그럼 분명히 제가 장담하는데 남편도 나중에는 이렇게 더 이렇게, 이렇게 뭐냐, 사랑스럽게 많이 해주실 것 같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저도 그랬어요.
아, 네네.
그러니까 한 번쯤은 언니가 보듬어 줄 줄 알아야 돼요.
음.
물론 여태도 그랬겠지만 지금 여기서 언니가 나 이렇게 해버리면 역, 역하게 해버리면 둘이 이별은 들어와 있어요.
네네. 음. 그 얘기는 하더라고요.
<laughs> 들어와 있어요, 언니한테.
이별 이혼수 들어와 있다고. 그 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아까 그거 떨어진다는 거요.
어떤 거예요?
네네.
그게 언제 이쯤일까요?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그 어머 지금 상담자분하고 남편분 있잖아요.
네.
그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거예요, 신령님이.
음. 안 좋은 상황이다.
그렇게 둘이 뭔가 이렇게 기운이 떨어지고 있다 이런 거를 보여준 거예요. 그 어디 진짜로 떨어진다는 게 아니라,
어, 죽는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니의 상황이 지금 점점 밑, 이렇게 밑으로
아.
예,
떨어진다라고 나오는 거야. 안 좋게.
아.
그걸.
어, 맞아요. 저 계속 이번 연도 계속 그랬거든요.
그니까 이제 일어나셔야죠.
그러면은 좋아진다는 거죠?
네, 저는 언니가 이번에는 조금 지고요. 어, 앞으로 이, 삼 년간은 조금 더 힘드실 거예요.
음. 네.
이때, 이때, 이럴 때일수록 언니가 마음, 집에 있는 사람이, 어, 우리 기주님이 마음을 다 잡아야 돼요. 대주님이야 우리 마누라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하고 이러실 분이니까 언니가 여기서 멘탈을 잘 잡으셔야 돼요.
네네. 아, 맞
잘 하실 거예요. 강하게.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